왜 미국이 왜 그걸 전략자산으로 모아간다고 하겠어요? 앞으로 계속 올라갈 거기 때문에. 세상이 바뀌었기 때문에. 우리 여기 시청자분들도 오늘 저하고 이렇게 만나셨는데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러버리지 마시고, 아니면 제 얘기 듣고 아 그러니까 당장 가서 사러 가자 이러지 마시고 확신이 틀면 그렇게 하셔도 된다. 각자 도생할 수밖에 없다. 솔직히 <laughs> 참 그렇게 말씀을 드려요. 제가 지난 주말에 제 장인 장모님 뵈러 갔었는데 저희 장인 어른이 아흔일곱이세요. 아흔일곱인데 지금 한 삼십 년 동안 주식 투자를 하시거든요. 근데 그분이 이제 제가 가면은 제가 경제학자인데도 불구하고 제 얘기를 듣는 것보다 거의 강의를 하세요. 경제 강의하고 비즈니스, 우리나라의 전반적인 상황이 어떤지 설명하고 또 주식 투자 자기가 뭘 하고 있는데 어떻게 되고 있다, 이 기업이 어떻다, 이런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하시는데 이 얘기를 듣다 보니까 이분이 얘기하시는 게 너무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나 혼자만 들으면 안 되겠다. 제가 그 녹취를, 녹화를 해서 제 이현훈 교수 경제 포럼에 제가 영상을 올렸는데 많은 분들이 그 보시더라고요. 그 내용이 뭐냐면, 첫 번째는 뭐냐면 지난 삼십 년 동안 제 장인께서는 지금 아흔일곱이시니까 한 시작하신 게 한 육십칠 세, 그러니까 거의 뭐 퇴직하시고 그냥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주식을 시작을 하셨는데 공부를 엄청나게 하셔서 주로 이제 가격이 막 상승해서 거기서 뭐 매매 차익을 노리는 게 아니라 배당을 많이 해주는 그런 기업들을 찾으셨다는 거예요. 그런 가치주를 찾고, 특히 이게 소액 주주를 우대하는데 그냥 대주주들이 지들끼리 막 해먹는데 말고 정말 소액 주주를 원하고 배당을 많이 하는 그런 기업들을 계속 찾아서 투자를 했더니 평균적인 수익률이 연간 이십 퍼센트였다는 거예요. 이거 워렌 버핏 수준이에요. <laughs> 정말 이거 세상에 이런 일이 나올 만은 해요. 그런 상황에 그분이 정규 교육은 초등학교밖에 못 나오셨어요. 근데도 그렇게 해서 그분이 뭐라 하시냐면 웃으시면서 내가 지금 내일 모레 백 세인데 근데 지금 장기 투자하라고 하지 않느냐. 근데 젊은이들은 도대체 앞으로 살 길이 정말 창창한데 왜 이렇게 단기적으로 그렇게 투기성으로 하냐, 이렇게 걱정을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여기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뭐 무슨 특정 종목을 사라 마라 이게 아니라 장기적으로 좀 먼 미래를 보고 이렇게 좀 투자를 하시는 것이 좋지 않을까 좀 그런 생각을 해보고, 또 뿐만 아니라 한국만 바라보지 말고 전 세계를 좀 바라보고 이렇게 포트폴리오 투자를 이게 다변화를 좀 하면 좋지 않을까. 그래서 제가 아까 자산하면 뭐 크게 보면 부동산, 그리고 또 금융자산 했다고 했는데 그것도 한국만 놓고 보는 건데 전 세계를 놓고 보면 한국은 전 세계 지디피의 일 점 칠 퍼센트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만 몰빵하면 너무나 사실은 어리석은 행동인 거예요. 거기서 또 그 중에서도 칠, 팔십 퍼센트를 다 부동산에 하니까 정말 이거는 위험한 투기 행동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하지 않는 게 좋다. 그래서 좀 뭐 미국 시장도 보고 전 세계 적어도 한 절반 정도는 전 세계를 바라보면 좋지 않을까. 또 현재보다는 좀 먼 미래를 바라보면서 장기적인 투자를 좀 하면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좀 하고, 또 뿐만 아니라 요즘에 자산이 지금 좀 전에 말씀드린 부동산이라든가 아니면 이제 금융자산 다 실물자산이라고 해요. 그런 거를. 지금 부동산만 실물이 아니라 실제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그런 자산이 다, 주식도 사실 기업을 바라보는 건 이것도 실물자산이고, 그거 말고 뭐가 있냐, 가상자산. 요즘 얘기하는 암호화, 암호화폐 같은 거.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자산이 된 거예요. 세상이 바뀌었기 때문에. 제가 미래를 내다보라고 했잖아요. 디지털 사회가 막 되고 하니까 이런 디지털 사회에서 새로운 자산이 뭐냐. 그게 저는 비트코인이라고 생각해요.
대장주가 뭐냐는 거예요. 거기에서 이제 암호화폐 중에 대표적인 것이 이제 대장주 하면 우리가, 어, 똘똘한 한 채 해가지고 강남 주택이 제일 올라가는 것처럼 똘똘한 한 개의 코인 고르면 비트코인인데, 이제 그러한, 어, 투자 대상을 지금 공부해서, 그냥 제가 사라니까 당-, 덜컥 사지 마시고 공부해서 그런 것을 조금씩, 마치 미국이 아니면 일부 기업이 뭐라고 그래요? 전략자산으로 모아간다고 하잖아요. 전략자산으로. 개인도 똑같이 전략자산으로 그걸 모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왜 미국이 왜 그걸 전략자산으로 모아간다고 하겠어요? 앞으로 계속 올라갈 거기 때문에. 세상이 바뀌었기 때문에. 제가 그 말씀 꼭 드리고 싶어요. 제가 그래서 그에 대해서 제가, 어, 시리즈로 계속 이제 강의를 더 많이 하려고 하고 있는데, 제 채널에서도 일부 뭐 제가 계속 조금씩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세상이 바뀌고 있으니까 그런 쪽에도 공부 많이 하시고 관심도 가시고 나의 투자 포트폴리오를 그렇게 그쪽으로도 좀 일부 옮겨가는 것이 좋지 않을까. 최근에는 지금 육이팔 대책 해가지고 부동산 담보대출을 뭐 육억 이상 못한다 이렇게 하니까 큰일 났네가 아니라 차라리 잘 됐다. <laughs> 근데 그거 안 하고 딴 거 한다 이렇게 하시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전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피디님은 그렇지 않아요? 좀 기본적으로 코인 강세는 계속 될 수밖에 없다라고 보고 있어요. 예, 좀 전에 말씀드린 코인이라고 해서 모든 코인이 아니라 제가 얘기했잖아요. 비트코인. 그리고 이제 스테이블 코인은 기본적으로 이제 달러와 일 대일로 연동되어 있는 유에스디티나 유에스디씨 뭐 이런 것이 대표적이잖아요. 뭐 테더라든가 서클이라든가 이런 애들. 그런 것은 뭐 투자 대상이 아니라 그야말로 그냥 어, 통화나 마찬가지인 거예요. 디지털 통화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디지털 통화는 그건 뭐 달러 가치가 올라가면 그만큼은 올라가겠지만 더 이상 올라가지 않는 거고, 달러 대비로 더 많이 올라갈 수 있는 게 저는 비트코인이라고 생각하는 건데, 그 이유는 지금 사토시 나카모토라고 하는 정말 정체불명의 사나이가 이천팔 년도에 블록체인 기술을 이용해서 이제 알고리즘을 이용해 가지고 이제, 어, 기본적으로 분산원장이라고 하는 걸 이용해 가지고 이제 비트코인을 만들어냈고 이천구 년에 처음 채굴을 시작을 했다고 하는데, 기본적인 내용은 적어도 중앙 집권적으로 해서 중앙은행이 화폐를 그냥 계속 발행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일단 이천백만 개밖에 나올 수가 없다. 그래서 그동안 채굴된 것이 이제 이천만 개 정도 되니까 더 이상 뭐 공급이 되지 않으니까 수요가 늘어나면 그러면 그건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잖아요. 그럼 그 가격을 표시하는 게 뭐예요? 달러로 표시하잖아요. 우리나라 원화로 표시도 하지만 달러라든 원화로도 마찬가지예요. 통화량은 계속 늘어나니까. 그러면 예를 들어서 현재 그 달러 같은 게 거의 한 십 년마다 한 두 배 정도로 통화량이 늘어나거든요. 그러면 적어도 십 년 되면 두 배로 적어도 비트코인의 가격이 달러 표시로는 올라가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뿐만 아니라 제가 아까 이야기했잖아. 뭐 미국이라든가 아니면 많은 기업들, 더군다나 뭐 지난 초에는 아예 이티에프, 현물 이티에프까지, 비트코인 이티에프까지 다 지금, 어, 미국 증권 거래소에 다 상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기관 투자자들이 또 엄청나게 많이 비트코인을 사고 있어요. 그러니까 수요가 계속 늘어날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단순하게 달러 표시할 때도 그냥 십 년이면 두 배가 늘어나는데 계속 이런 기관 투자자라든가 기업이라든가 또 개인까지도 자꾸 점점 더 알게 되면서, 그러면서 비트코인을 계속 더 사게 되면, 수요하게 되면 그러면 가격이 빨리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한 십 년이면 한 열 배 정도 올라가지 않을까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지금 한 십이만 불까지 올라갔다가 지금 한 일만 한 칠천, 팔천 이 정도 되잖아요. 예전에 막 가격이 엄청나게 등락이 있고 해서 뭐 위험한 자산이다 이렇게 했는데 요즘에는 그렇게 가격도 많이 움직이지도 않아요. 트럼프가 관세 폭탄을 막 때렸는데도, 그래서 지난 삼월에 잠깐 뭐 약간 칠만 달러까지 좀 떨어졌다. 많이 떨어진 게 아니에요. 옛날에 비하면. 지금 굉장히 그 안정적인 그런 가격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데, 앞으로 내가 볼 때는 미국도 더 유동성이 많이 풀려나갈 거고 전 세계적으로 유동성이 많이 풀려나가고, 유동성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평균적으로 십 년마다 두 배 올라가는데 지금 단기적으로 지금 미국 같은 경우에도 금리 인하 사이클로 좀 접어들고 있고 하니까 또 그런 면도 있고, 좀 미국 정부나 아니면 뭐 다른 나라도 점점 더 또 많은 기업들이 어, 또 개인들이 점점 더 이런, 어, 코인에 대한 관심도 많고 또 실질적으로 자꾸 더 자산으로서 모으려고 하기 때문에 앞으로 좀 더 가치가 올라가지 않을까. 그래서 십 년이 아니라 오 년 안에 열 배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우리 피디님한테도 나라면 <laughs> 그냥 조금씩 월급 받아서 조금씩 이렇게 전략자산으로 모아라. 전략자산이 뭐냐면 쉽게 얘기하면 우리나라 정부가 외환 보유고라는 거 있잖아요. 그게 전략자산이에요. 거기 뭘, 뭘 모아요? 달러, 금, 대표적인 이런 거잖아요. 거기에 앞으로는 비트코인도 모으는 날이 올 거라는 거예요. 미국도 똑같아요. 주로 모으는 게 지금 거긴 달러는 안 모으지. 자기네 통화니까 주로 모으는 게 뭐냐면 금하고 그리고 원유 뭐 이런 걸 모았는데 거기에 이제 추가해서 전략자산으로 지금 비트코인을 모아가겠다 이런 거거든. 그러니까 그 세상이 변하는 걸 알아야 된다니까요. 그래서 우리 여기 시청자분들도 오늘 저하고 이렇게 만나셨는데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러버리지 마시고, 아니면 제 얘기 듣고 아 그러니까 당장 가서 사러 가자 이러지 마시고 공부를 좀 하셔가지고 많이 뭐 유튜브 채널에서 많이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아니면 책도 많이 있으니까 또 그것도 공부하시고, 그래서 아 정말 본인이 확신이 서면 그렇게 하셔도 된다. 그래서 제가 아까 제 장인어른 말씀도 어 제가 드렸는데 구십칠 세 어르신도 나이 드신 분도 공부해서 엄청나게 공부하세요. 그 어떤 특정 기업, 그래서 많이 사시도 않으세요. 몇 개 종목만 사가지고 집중 투자를 하시거든요. 왜? 자신 없는 사람이 막 분산 투자한다는 거예요. 너무 모르니까 그 중에 하나 걸리라고. 그게 아니라 정말 꼭 필요한 거 이렇게 모아서 사는데, 비트코인도 그렇게 제가 볼 때는 그냥 막 우리나라는 걱정이 뭐 마치 그 얼트코인이라고 해가지고 그러니까 비트코인 말고 다른 밈코인들 있잖아요. 아, 그 중에 하나 뭐 오르면 엄청나게 오른다고. 이건 투기지. 그거는 제가 볼 때 구십구 점 구 퍼센트 다 없어질 거니까 그런 거 하시면 절대 안 된다. 그런 거 여러 개 갖고 있다. 그 중에 하나 올라가라. 마치 지금 <laughs> 내가 로또 복권 내가 지금 열 장 사가지고 그 중에 하나 당선되라. 이런 거랑 비슷한 거잖아요. 그건 정말 어리석은 행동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는 뭐 그쪽 기업은 당연히 이제 다른 기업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더 유리하다고 저도 생각을 하고요. 다만 이제 얼마나 오를지 뭐 그건 저도 잘 모르죠. 그것을 정확하게 예측하는 분들은 저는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뭐, 뭐 일부는 뭐 오른다, 일부는 뭐 지금 많이 이미 많이 올랐잖아요. 그러니까 뭐 더 이상 오르지 못할 거다 이런 분도 계신데, 그래도 다른 산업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유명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좀 생각하는 편이고, 사실 우리가 이제 보통 투자를 할 때 크게 보면은 뭐 자산이라는 것이 부동산 자산이라는 게 있고 뭐 주식과 같은 이런 채권이라든가 이런 금융 자산이 있는데, 거기에서 자산 배분을 크게 과연 부동산, 우리나라 가계자산 중에 거의 한 칠십 퍼센트가 다 부동산으로 가 있어요.
근데 이게 너무 많이 가 있으니까 이제 지금 이재명 정부에서는 주로 이제 금융자산, 특히 이제 주식시장을 좀 많이 키워서 그쪽으로 자산이 많이 가도록 하겠다. 그래야지만 거기에서 기업들이 투자 자산도 얻고, 그래서 설비 투자하고 기술 투자하고 뭐 이렇게 해서 우리나라의 미래 먹거리가 나오지 않겠느냐 이렇게 하는데, 문제는 이번에 이렇게 관세 폭탄을 세게 맞으니까 그것도 이렇게 좀 쉽지 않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고, 그래서 우리 개인의 입장에서 생각하면 어, 앞으로 이거 정말 주식시장이 계속 좋을 거야, 좀 걱정스럽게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 환경이 돼버렸다. 그래서 좀 더, 아, 좀, 아, 지금 앞으로 오천 가네, 무조건 그래 갈 거야 해서 뭐 내 돈을 다 집어넣을 수는 없는 거잖아요. 우리가 뭐 애국심에 의해서 뭐 내 투자를 하는 것은 아니니까. 부동산도 지난 육이칠 대책, 육이칠 가계부채 관리 방안이라고 하는 대책이 나와서 잠깐 지금 멈춤하고 있는데 앞으로 어떻게 될지 잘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번에 수출이 잘 안 될 거다 이렇게 보고, 그냥 올해 경제성장률이 제가 볼 때는 지금 한국은행이나 케이디아이 영 점 팔 정도 한다고 하고, 그리고 아이엠에프 우리 국제통화기금도 엊그저께 어, 전세계 경제 전망을 하면서 우리나라도 한 영 점 팔이라고 하고 있는데 그 정도 하면 잘할 거다 좀 생각을 해요. 어쩌면 하반기에 들어가면 우리나라 수출이 더 어려울 거기 때문에, 그러면 더 경제 상황이 어려우면 주가만 혼자 막 올라가거나 아니면 뭐 부동산 집값만 막 혼자 올라가기가 굉장히 어렵지 않을까 이런 생각은 좀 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경제가 너무 어려우니까 마치 천구백팔십오 년 일본에서 플라자 협정이 체결되고 일본 기업들이 어려우니까 돈을 엄청나게 많이 풀었다고 했잖아요. 또 이번, 어, 정부에서도 어, 경기를 살려야 되겠다 해서 일 차, 이 차 추경을 했는데 그것 말고 앞으로 삼 차, 사 차 계속하면 돈 더 풀고 또 한국은행도 돈을 더 풀고 그러면 그 유동성 힘으로 좀 더 갈 수는 있겠지만 그게 결국 일본처럼 버블을 더 키워서 나중에 폭 터질 수도 있으니까 좀 조심할 필요는 있지 않을까 이제 그렇게 생각은 하고 있죠. 그냥 원론적으로 보면 뭐 우리나라 국력을 키울 수밖에 없어요. 근데 그건 정말 어려운 얘기죠. 지금 뭐 국력을 키우려면 우리나라 경제성장이 정말 더 빨라져야 되는데 자꾸 경제성장률이 추락하고 있으니까 정말 걱정이고, 그 원인이 우리나라 인구 고령화가 너무 빨리 진행되고 있고, 또 그동안 우리나라 너무 부동산 쪽으로 올인해서 문제가 되고, 우리나라 교육도 기왕 미래 인재를 키우는, 창의적 인재를 키우는 그런 방식이어야 되는데 옛날식으로 계속 그냥 줄 세우기, 암기 위주, 사지선다형 그렇게 해가지고 대학을 막 마치 줄 세우기 해가지고 막 이렇게 보내는 그러한 방식, 그것도 부족해서 요즘에는 의대 아니면 안 되고 아니면 법대 아니면 안 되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사람을 키워나가면 그게 과연 우리나라의 미래 인재를 만들고 그 사람들이 마치 테슬라를 만들고 그 사람들이 과연 마이크로소프트를 만들고 챗지피티를 만드는 사람들이 나오겠냐는 거예요. 그렇지 못하다는 거죠. 더군다나 아파트 때려진다고 해서 과연 그러한 기업들이 나오냐는 거예요. 아파트가 과연 수출하는 거냐는 거예요. 그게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앞으로 전반적인 그러한 경제 운영, 우리나라 사회 시스템을 바꿔 나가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뭐 많은 시청자분들께서 뭐 그것을 직접적으로 하시는 분들이 아니라서 제가 구체적인 말씀을 안 드리는데 굉장히 상황이 좀 어렵다, 이 정도 말씀드리고, 기왕이면 국민들이 뭐 정부에게 힘을 좀 실어 주시면 뭐 더 좋을 수도 있겠죠. 아니면 반대로 또 어 이번에 뭐 소고기 같은 거 아니면 쌀 같은 거 시장 개방을 뭐 안 했다, 뭐 유예했다 이렇게 어 이야기하는 게 어 옛날 보니까 우리나라 엄청나게 반대한다 이렇게 하니까 어쩌면 또 건전한 반대도 그게 협상에 있어서 레버리지가 될 수도 있어요. 상대국에서 볼 때 어 그래 괜히 억지로 강요했다가 엄청난 반발이 있으면 더 반미주의 가고 뭐 더 나쁠 수도 있겠네 이럴 수도 있는데, 그걸 노리고 일부러 막 우리나라가 막 두 쪽이 나면 안 되겠죠. 국가 간의 어떤 그 외교 관계, 군사 관계도 생각해보면 개인 간의 그 관계하고 너무 똑같아요. 제가 예전에 뭐 유엔 에스캅에서도 근무했었고 제가 에이펙 사무국에서도 근무했었는데, 거기서 국제관계 회의 이렇게 하는 거 보면 우리 뭐 초중고등학교 다닐 때 한 학급에 이제 아이들이 모여있잖아요. 거기 힘센 아이가 있고 뭐 힘이 약한 애 있고 뭐 거기에서 뭐 대장도 있고 뭐 거기 쫓아다니는 쫄병도 있고 주워 터지는 애도 있고 <laughs> 이렇게 돼 있잖아요. 국제사회도 똑같아요. 그래도 그 속에 어떤 선생님이 있어가지고 그 선생님이 그래도 어떤 규칙을 정해서 이 규칙대로 하지 않으면 어떤 제재도 하고 이러면 좋은데, 그동안 선생님 역할, 경찰 역할을 하던 미국이 앞장서가지고 내가 지금부터 보스야, 내가 막 때릴 거야, 너 내 말 안 들어? 그럼 지금부터 저 팰 거야 이렇게 해버리니까 그 밑에 있는 다른 아이들은 거기에서 꼼짝없이 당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되지 않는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정말 어려운 상황이다 하는 것은 뭐 틀림없는 거고, 뭐 사실인데 그걸 아니다 제가 하고 해가지고 뭐 희망 고문을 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그러한 정말 힘든 현실을 잘 아셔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아, 우리나라가 전체적으로 어떻게 정말 잘할 수 있을까, 이런 것도 우리가 같이 집단지성을 좀 발휘해야 된다고도 생각하는데 쉽지는 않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우리나라 정치가 너무나 두 쪽이 나 있기 때문에 그것도 좀 걱정이고, 적어도 개인은 어, 이러한 과정에서 희생을 당하지 않도록 각자 도생할 수밖에 없다. 솔직히 <laughs> 전 그렇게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제가 아까 전략자산도 말씀드리고 너무 한 곳에 너무 몰빵하면 정말 위험합니다 이런 말씀도 드리는 거예요. 여기 계신 분들이 뭐 지금 국가를 걱정하는 것보다 내 자신 걱정하는 게 더 중요하잖아요. 제가 그래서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얻을 수 있는 교훈은 정말 이제 미국도 믿을 수 없고 정부도 믿, 믿을 수 없다. 오직 나 자신, 나의 실력만을 믿을 수밖에 없다. 저는 그렇게 일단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